예, 안효호님, 행복주린이님, 예, 예예님, 대한민국님, 박상준님, 유정수님, 홍찬희님, 패트리스님, 레굴루스님, DMS님, 앤디님, YG민님, 김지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예님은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제이점프님, 현춘이님, 찬물님, 예, 디완님, 조상진님, 김덕현님, 박형준님, 행운가득님, 따라쟁이 남고님, 뽑기님, 엄영수님, 김한철님, 알파치노님, 명경지수님, 양배추님, 태양님, 이정희님, 자매님, 행운아님, 울트라님, 오로자주식님, 예, 경청님, 현월봉님, 정기화님, 태양아빠님, 코코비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YWK님, 아내보내님, 부의본능님, 소연님, 강난영님, 예, 구스피드님, 홍기만님, 김동성님, 3차 기한님, 예, 양윤모님, 예, 문학소년님, 솜사탕팡님, 영리제님, 팀님, 레전드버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윤모님은 처음 뵙겠습니다. 예, 청솔바람님, 예, 김가비님, 솜사탕님, 향한이님, 예, 이기원님, 김호연님, 만렘님, 순풍님, 이영빈님, 좋은아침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향한님이시죠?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박재현님, 김동무님, 베스님, 김상철님, 자그라님, 캐변춘양님, 진영님, 조기태님, 강승일님, 자유시민님, 예, 신현일님, 멀티나님, 엔트님, 예, 훈이님, 장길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영희재님 또 아침부터 슈퍼챗을 보내주시고 고맙습니다. 예, 홍까비님, 예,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도시서님, 이선희님, 이준하님, 누가님, 푸른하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물걸이 좀 엉망이죠? 새벽 일찍 나와서 예, 그렇습니다. 최현범님, 김경남님, 데이비드 구글님, 김용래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송명희님, 장미빛 인생님, 우주소녀님, 스토브님, 몬스터님, 이대광님, 김영수님, 예, 유순돌님, SGK님, 예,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박무열님, 김순애님, 이상욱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현우님, 하나군님, 건강한 삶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돈 먹는 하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딜론님, 미래의 은차장님, 예, 강비손님, 장진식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장진식님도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잘 지내셨나요? 예, 켈리님, 영혼의 시간님, 고기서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김동인님, 예, 이성글라스님, 엄주연님, 비비아나님, 페페님, 배주야님, 최종길님, 만복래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아라민님 처음 뵙겠습니다. 예, 10월팀에 합류하셨죠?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무진무진님, 클래식샵님, 류정님, 박상희님, 예, 박한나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한나님 처음 뵙겠습니다. K윈님, 김홍진님, 너구리님, 랄랄언니님, 조은님, DM님, 피닉스TV님, 정경준님, 변지웅님, 룰루랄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김동환님, 성훈모님, 예, 성공원년님, 이정훈님, 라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도대영님, 박서복흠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보다 아침 방송 링크를 주변에 아시는 분들에게 뿌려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고맙겠습니다. 물론 좋아요, 구독, 알림도 좋습니다. 예. 딸만새님, 정비비님, 아임그루트님, 판도라님, 예, 이장표님, 올드스쿨님, 민트초코님, 올리니님, 스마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장진식님 제가 인사 메일 드렸었나요? 예. 예. 어제 방송이요? 어떤 어제? 예, 윤순영님, 김현정님, 오행오절님, 김태봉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조금 더 아주 많이 반갑습니다. <laughs> 아, 어제 머니투데이 방송 얘기하시나요? 페페님? 고맙습니다. 예, 방송 봐주셔서. 아미라우스님, 비노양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황강서님, 달코미님, 이희원님, 예, 나의 김님, 3차 기한을 꿈꾸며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박준성님, 고강재님, NK님, 레몬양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어제 아침에 하는 거 다 보셨나요? 고맙습니다. 그런 것까지 또 봐주시고 특별한 내용은 없었던 듯한데. 예. 저스틴님, 예, 최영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민트님, 윤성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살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요즘 아침에 우리 UPM 가족분들 외에 일반 구독자분들께서도 인사 많이 해주시네요. 예, 고맙습니다. 좋은 현상이네요. 한번 해보기가 그래서 그렇지 하고 이렇게 대화 나누면 괜찮지 않습니까? 예. 예, 카푸치노 지혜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푸치노 지혜님은 그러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 지금. 예. 선박금 라우데님, 서민길님, 노영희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루나님, 김희한님, 김상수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강삼수님, 예. 김삼수님은 제가 아는 분이고, 김동선님, 요셉님, 스텔리나님, 찌니찌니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찌니찌니님도 요즘 자주 인사드리네요. 자, 8시 20분이고요. 오늘 방송을 제가 아침에 한 3분 정도 늦게 열었는데 8시 20분이 됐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성수님, 김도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김도영님 꼬맹이 잘 지내고 있죠? 어떻게 그렇게 귀여울 수가 있나요? 예, 아를님, 붉은 장미님, 앤드류님, 예, 트래블 채널님, 예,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일단 오늘 썸네일 제목이 시장이 주는 기회, 시장이 주는 기회를 여러분들 걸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포기할 것인가 라는 썸네일을 달았는데, 지금 시장 상황을 놓고 보면 생뚱맞죠? 그죠? 여러분들 보시기에 뭐 지금 시장이 좋아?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으실 텐데, 예, 시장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주식 시장에 들어온 지 지금 1990년부터 제가 89년도에 증권사 입사해서 89년 12월 12일 날 지점에 발령을 받고 90년부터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지금까지 경험한 시장 중에서 가장 강력한 시장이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그러니까 올 한 해 굉장히 제한적인 어떤 범위 내에 움직였던 시장이죠. 시장 상황을 놓고 보면 재미가 없었을 겁니다. 작년부터 굉장히 재밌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제 이제 UPM의 첫 번째 팀이 이제 드디어 종가 기준으로 수익률 100%를 달성했는데, 뭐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굉장히 아름다운 매매를 하고 있었다, 해왔다. 더구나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저 혼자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오면서 굉장히 현실적으로 이뤄내기 힘든 매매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부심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지고 아름답게 매매를 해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런 어떤 현상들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지금까지 제가 시장에 있으면서 경험했던 제 작은 경험치보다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을 지금부터 이제 경험하게 되는 그런 시장으로 돌입하고 있다. 이제부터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석이 지나고 9월달이 지나고 10월달, 빠르면 10월달, 늦으면 10월 중순, 11월 이때부터 시장이 폭발하게 되는 그런 어떤 시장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께서 뭔 생뚱맞은 소리야, 시장도 개판인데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시장이 개판이지 않습니다. 시장은 굉장히 좋은 상황이나 시장에서 거래하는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을 비롯한 펀드 매니저들도 마찬가지고요. 대다수의 시장 참여자들이 올바른 대응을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시장은 굉장히 좋은 시장입니다. 지금 코스닥 지수만 놓고 보더라도 작년 코로나 이후에 이 구간이 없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 구간이 없었다라 생각하고 여기서 같이 붙였다고 생각해 봤을 때 만약에 저는 2019년부터 시장이 좋다라고 이제 계속 주장을 해왔던 사람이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요 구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 추세적인 어떤 상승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코로나로 인해서 시장에 디딤돌 역할을 해준 거죠, 코로나가. 그리고 지금 꾸준히 지속적인 상승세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이런 드랍 구간들, 쉬어가는 구간들, 내가 이 진행되는 상승이 진행되는 구간 중에 대응을 올바로 하지 못했을 때 이런 구간이 중간에 도래하게 되면 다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작년부터 지금까지 몇 차례가 도달했습니까? 굉장히 자주 발생했죠. 자주 발생하는 구간 동안 구간 구간마다 여러분들께서는 시장을 어떻게 판단하셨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장이 끝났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 작년으로 돌려서 우리 기억을 한번 되돌려 볼까요? 작년 3월 20일 날, 19일 날 바닥을 기록하고 나서 이건 코스피니까 코스피를 볼게요. 코스닥으로 안 보고 보더라도 자, 조금 올라갔다가 급락하고 나서 조금 올라가니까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 곧 빠질 거다, 곧 빠질 거다. 1600 깨지고 1500 다시 간다, 뭐 1400 간다, 1000포인트 간다. 작년 4월달만 하더라도 1000포인트 깨진다는 얘기까지 나왔었습니다. 기억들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니까 1800 올라가니까 1600 간다, 1900 가니까 1700 간다, 2000 가니까 1800 간다. 이런 얘기들 작년에 여러분들 주장창 듣지 않으셨나요? 어떻습니까? 2100포인트 넘어가니까 2000 깨진다. 예. 이런 중간에 이런 구간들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2000 간다는데 곧 폭락한다는데 하니까 두려워서 팔아버리는 거죠. 조금만 빠지면 아, 이제 드디어 하락이 시작되나 보다. 이제 드디어 폭락이 시작되나 보다. 또다시 폭락하나 보다. 시장이 조금만 가다가 올라갈 때는 보통 봉의 크기가 작죠. 변동성이 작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다가 맞을 때 크게 맞아버리죠. 왜 맞을 때 크게 맞냐? 사람들이 잠재적인 불안감을 가지고 있고 시장이 곧 폭락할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태니까 조금만 빠져버리면 아, 이제부터 폭락이 시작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식을 어떻게 됩니까? 들고 있게 못 만들었죠.
지나보니까 이야, 여기서 사서 아무 때나 사서 그냥 들고 있으면 떼돈을 벌었네 라고 누구나 생각을 합니다. 지나온 거 가지고. 그러나 작년 이때부터, 작년부터 지금까지 조금만 빠지면 폭락한다. 조금만 빠지면 폭락한다. 곧 폭락할 거다. 곧 폭락할 거다. 9월달 되면 폭락할 거다. 8월달 되면 폭락할 거다. 7월달 되면 폭락할 거다. 그러다 올 초는 어땠습니까? 2월달부터 폭락할 거다. 3월달부터 폭락할 거다. 4월달부터 폭락할 거다. 5월달부터 폭락할 거다 하더니 지금 이제 9월달 되니까 또 10월달 폭락할 거다. 맨날 폭락할 거다라고 떠들고 대고 있으니 시장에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중심을 잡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주식을 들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여러분들? 못 들고 있죠. 들고 있을 수가 없죠. 폭락한다는데 어떻게 폭락한다는데 주식을 들고 있을 수 있나요? 그 주식을 못 들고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네, 팔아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시장이 폭락한다고 하니까 어디로 피난을 가야 돼요? 가장 좋은 회사로 피난 가자. 어디로 갔습니까? 삼성전자로 갔잖아요. 그 삼성전자로 가면 시장 폭락해도 안 빠지겠지. 예? 시장이 폭락해도 삼성전자는 안 빠지겠지 하고 삼성전자로 다들 갔잖아요. 다른 주식 다 팔아가지고 다른 주식 다 팔아서 삼성전자로 갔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시장은 어떻습니까? 예? 시장은 어떻습니까? 빠졌나요? 안 빠졌어요. 근데 왜 여러분들은 시장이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냐면, 내가 조금 이익이라도 보고 있다가 시장이 한번 중간에 한 번씩 드랍 줄 때마다 손해보고 다 팔아버렸거든요. 왜? 폭락한다니까. 폭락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주식을 들고 있어? 주식을 길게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현금 확보해라. 곧 폭락한다. 금리 인상한다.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 주식을 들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주식을 내 사면 팔아야 되고 사면 팔아야 되고 사면 팔아야 되고 이익 조금 나면 잘라야 되고 이익 챙겨야 되고, 그러다가 조금 한번 덜커덩하면 손해 왕창 보고 있다가 무서워서 폭락한다고 하니까 또 두들겨 쫓아가면서 두들겨 패버리고, 계좌에 주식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맨날 첫날 마이너스만 보고 있다가 급락하면 두들겨 패버리고 이익 조금 나면 팔아버리고. 그러니까 지난 1년 이상 작년 3월 달부터 지금까지 시장이 주구장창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계좌는 주구장창 안 좋았던 거죠. 그 주구장창 안 좋았으니까 시장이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안 좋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시장이 안 좋고 좋고 안 좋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돈을 벌었느냐 안 벌었느냐가 중요한 거지. 내가 돈을 못 벌고 있는데 시장이 뭐가 좋아요? 그러니까 시장은 실제 좋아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돈을 못 벌고 있으니까 맨날 시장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맞나요? 작년 3월달 지나서 제가 맨날 말씀드렸던 게 아무거나 그냥 들고 계시면 된다고. 그리고 올해 들어서는 2021년 들어서는 아무거나 들고 있으면 돈 못 번다고.
작년의 포인트는 아무거나 들고 있어도 돈을 번다였고, 올해의 포인트는 아무거나 들고 있으면 돈을 못 번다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구장창 설명드렸던 내용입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어떻습니까? 제 방송을 저랑 같이 호흡을 작년부터 맞췄던 분들은 어떤가요? 그 내용 아닌가요? 작년에는 아무거나 들고 있으면 다 회복해서 돈을 벌 수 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뿐이고, 근데 올해부터는 종목별 차별화가 진행돼서 돈 버는 사람들만 벌고 못 버는 대다수는 돈 못 벌게 될 것이다. 그 얘기를 1월 달부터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1월 달부터 지금까지. 그 시장은 어땠나요? 1월 달부터 지금까지 빠졌나요? 지수 안 빠졌습니다. 시장이 안 빠졌어요. 근데 왜 여러분들이 시장이 빠졌다고 생각하시죠? 여러분들이 깨졌으니까 빠졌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장은 어떤 상황이냐? 정말 좋아지는 환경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시장이 지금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는 어떤 그런 형태의 흐름들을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빠지나요? 여러분들 맨날 첫날 폭락한다, 10월달 되면 폭락한다 떠들고 있는데 미국 시장이 빠지고 있습니까 지금? 예? 미국 시장이 빠지나요? 사상 최고치를 매일 경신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폭락했습니까? 코스피 지수가 폭락했나요? 사상 최고치 대비해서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4%예요. 사상 최고치 대비해서 현재 코스피 지수가 4%밖에 안 빠져있는 상태라고요. 시장이 폭락했습니까? 근데 왜 여러분들이 시장을 맨날 빠졌다고 생각하고 안 좋다고 생각하시죠? 시장은 진짜 좋은 시장입니다. 지수가 올라야 좋은 시장. 여러분들 지수 올라갈 때, 작년에 지수 올라갈 때 계좌에 돈 버셨나요? 지수 올라갈 때 시장 빠진다고 해서 주식 팔아버리고, 지금 올해는 주식 지수는 안 움직이고 종목들이 움직인다고 하니까 지수 사고 있고 삼성전자 사고 있고, 삼성전자가 이제 움직일 때가 되니까 그동안 주구장창 삼성전자도 고생하다가 이제 삼성전자가 드디어 움직일 때가 됐는데 이제부터 삼성전자를 사러 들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삼성전자를 팔고 있어서 삼성전자를 팔고 카카오를 사고 있잖아요. 왜? 카카오가 싸 보이니까. 왜 카카오가 싸 보여요? 올라갈 때 내가 안 가지고 있었으니까. 주구장창 올라갈 때는 구경만 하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카카오가 좋은 가격, 내가 생각할 때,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할 때 좋은 가격이다. 왜? 5만원, 6만원 할 때 7만원, 8만원 가니까 비싸다고 생각하시던 분들이 이게 15만원 넘어가서 17만원 갔다가 10만원, 12만원 되니까 싸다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카카오를 사면 삼성전자를 1월달에 사서 9월달까지 계속 들고 있던 그 꼴을 또 반복해서 또 하시게 돼요. 또. 근데 그 사이에 시장은 어떻게 되느냐? 엄청나게 달릴 겁니다. 누가? 달리는 종목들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침부터 이렇게 원래 사근사근하게 아침은 산뜻하니까 여러분들 굿모닝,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들 계좌에 손해 났지만 물타기도 열심히 하셔서 단가 낮추시고 본전하면 잘 빠져나오시고 즐겁게 주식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아리따게, 예, 여러분들 듣기 좋은 소리를 해드려야지 여러분들 하루를 참 즐겁게 시작하실 수 있을 텐데, 그냥 아침부터 여러분들 그냥 뼈를 때리고 있잖아요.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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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아파라 그러면서 깨달으시라고. 좀 제발 좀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께서 돈을 많이 버셔야지, 예, 많이 버셔야지 여러분들 주변에 친구, 지인들, 치킨집 하시는 분들, 식당 하시는 분들, 삼겹살집 하시는 분들 장사 좀 될 거 아닙니까? 예? 술도 한잔 드시고, 예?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셔야 되는데 왜 여러분들이 그 소중한 돈을 주식시장에 그냥 냅다, 예, 처박고 맨날 첫날 주식시장에서 돈 잃고 그 돈 갖고 바깥에 나가서 돈을 쓰세요. 차라리 주식하지 마시고. 예? 주식시장에서 잃을 돈 갖고 주식시장 밖에 나가서 돈을 써보세요. 경제가 활성화되고 나라가 살아나죠. 왜 쓸데없이 주식시장에서 돈 맨날 잃고 계시냐고. 돈을 벌어도 모자랄 판에. 예? 시장이 빠지지도 않는데 맨날 첫날 폭락한다는 얘기만 듣고 폭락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아이고, 밤에 미국 인베스팅닷컴의 나스닥 지수 게시판 가보세요. 전부 다 빠져라 빠져라 하고 있잖아요. 왜 빠져라 해요? 주식 팔아놨으니까. 올라가는 꼴을 못 보겠으니까. 응? 지금부터 시장은 올 한 해 1월 달부터 지금까지 전개됐던 굉장히 제한적인 시장의 범위를 벗어나서 시장과 종목들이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형태의 흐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돈 버실 때가 왔습니다. 제가 요즘 시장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제가 주식시장에 지금 30몇 년째 있는데 아마 제가 주식 죽을 때까지 주식하는 인생, 제가 뭐 죽을 때까지 주식하겠습니다만은 죽을 때까지 아마 주식시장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시기가 지금이 아닐까. 지금부터 앞으로 2, 3년 동안이 제 인생에 있어서 제가 죽을 때까지 쓰고 남을 돈을 2, 3년 동안에 다 벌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계좌에 돈을 빵빵하게 불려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이해되시나요? 제가 얼마나 답답해 하는지를. 네? 매일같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다고 돈을 벌나요? 주구장창 삼성전자를 들고 있다고 돈을 벌던가요? 카카오를 사면, 지금 카카오를 사면 돈을 벌게 해줄 것 같나요? 여러분들? 세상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세상이 가는 방향과 주식시장은 항상 같이 갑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주가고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빠지는 게 주식입니다. 그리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안 가는 게 주식이고요. 여러분들의 사고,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알고 있는 상식으로 시장을 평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 시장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트렌드가 한번 잡히면 세상과 꾀를 같이 하는 트렌드가 잡혔을 때 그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지금 제가 볼 때는 주식시장 오른 것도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생각은 미친놈 같죠? 미쳤다란 정의가 뭔지 아시나요? 미쳤다란 정의가. 미쳤다란 용어가 굉장히 기분 나쁜 용어죠. 미쳤다란 정의는 줄을 벗어난 행위를 할 때 미쳤다라는 용어의 어원이라고 합니다. 미쳤다는. 여러분들은 하향 평준화된 공동의 상황 속에 들어가서 남이 못 버니까 나도 못 버는 거 당연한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편안함을 느낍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소중한 돈을 손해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니도 손해보고 나도 손해보고 다 같이 손해보는데 뭐 어땠어? 라고 생각하시죠. 집에 가서 애들 맛있는 거, 예? 비싼 투뿔, 예, 새우살을 사줄 수 있는 그 돈을 가지고 주식에서 까먹으면서 집에 가서는 삼겹살 먹으라고. 왜 그런 엉뚱한 짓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제발 좀, 제발 좀 여러분들이 돈을 좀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어제 혼자 생각을 했는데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리 추석 다음 주 이번 주 지난 추석이잖아요. 추석맞이 UPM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추석맞이 이벤트, 딱 한 번만 있는 이벤트. 추석 전후로 UPM을 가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특히 UPM 가족분들, UPM 지금 현재 UPM을 하고 계신 분들의 소개로 UPM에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10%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개를 해주시는 분도 다음 회비 연장 때 10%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끝! 예. 정말 좋은 시장이 오고 있다. 돈을 버셔야 된다. 예. 수고하십시오.